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복사TV 2023년 6월 28일 오늘은 업비트에 어제 상장한 코인이죠. 블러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희 채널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정보란에 보면은 정보 공유방 링크 이제 걸어드렸어요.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보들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중대 발표가 하나 있었는데, 저희 채널에서 이제 가입하시는 분들 혹은 가입하셨던 분들, 가입할 분들 모두 포함해서 이제 오늘 이후로 발생하는 모든 수수료, 모든 코인 거래, 선물 거래 수수료의 99%를 다 환급을 해드립니다. 제가 계산은 대충 한번 해봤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1000만원 기준으로 한 10번 거래했다 하면은 이제 한 163만원 정도 이렇게 환급이 되는 걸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어차피 거래 안 하실 거 아니고 코인 거래를 하실 거라면 들어오셔서 금액을 환급 받아가시면서 이제 거래를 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요. 일단 블러코인에 대해서 한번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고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블러코인 어제 업비트에 상장을 했죠. 업비트에 상장을 했고 상장 비용을 조금 맞아주면서 이제 400원 정도에 상장을 해서 600원까지 갔었던 그런 코인이고, 시가총액은 3,350억 원 정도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된 거고요. 블러는 이제 마켓플레이스예요. NFT 기반의 이제 NFT marketplace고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합니다. 지금 블러의 특징은 이제 오픈시 같은 마켓플레이스랑 좀 차이가 있는 게 이제 분석 기능을 제공하는 전문 투자자를 위한 NFT marketplace예요. 유저들이 이 NFT를 좀 빠르고 정확하게 거래를 할 수 있도록 NFT에 대한 가격 차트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좀 압축적으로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나 지금 오픈시에 이어서 2대 마켓플레이스로 지금 블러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낮은 수수료가 낮고 랩이더로 따로 변경이 필요 없이 이더리움 그 자체를 지원을 하는 게 바로 이 블러 마켓플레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대 마켓플레이스로 올라섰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안타까운 부분이 NFT 시장 자체가 좀 침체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블러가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매수하실 분들은 당연히 알아봤을 거라고 제발 저는 생각은 하지만 이미 지금 빗썸에는 매수가 아니 그 상장이 되어 있었던 코인이에요. 빗썸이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 원래도 1700원까지 올라갔다가 업비트 상장하기 전에는 460원대에 안착해 있었던 코인입니다. 지금 업비트랑 가격 차이가 없죠. 똑같습니다, 거의.
그러다가 이제 업비트에 상장한다고 하니까 560원, 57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렇게 올라갔었는데 업비트에 이제 상장하고 나서 계속 빠지죠. 계속 빠지는데 지금 사실 웃긴 게 이 블러코인은 업비트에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업비트 지금 이제 원화마켓에는 신규 상장이지만 이 BTC 마켓에는 업비트에 이미 있었어요. 이미 있었고 여기에서도 역시 고점 대비 어마어마하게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죠. 제 기억에 지금 한 80%인가 빠져있는 걸 봤는데, 80% 정도 마이너스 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거 보면 웃긴 거예요. 이제 업비트에 이미 상장도 되어 있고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가격대는 460원대로 이미 다 잡혀 있었는데 업비트 원화마켓에 추가 상장한다고 가격이 올라간다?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개념이죠. 개념이지만 그래도 이 신규 상장에 대한 저희가 또 신뢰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차트만 봐도 알겠지만은 매수를 함과 동시에 물릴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었다. 이 30분 내에 수익 보신 분들만 수익을 좀 보셨겠네요. 지금 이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설거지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은 설거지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물론 뭐 코인마다 다 똑같진 않겠습니다. 옛날에 단독 상장도 많이 하고 그럴 때는 좀 낭만도 있고 재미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상장하는 코인들이 다른 거래소들에 있는 코인들이 상장이 되며 이 상장 빔을 노리고 보따리꾼들이 이제 매집해 오면서, 아니 매도를 던지면서 본인들의 물량을 뭐 예를 들어서 빗썸에 460원에 샀던 사람들은 여기다 600원에 던지겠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암호화폐 업체 중에서 이제 마켓 메이킹하는 업체 중에 윈터뮤트라고 있습니다. 이 윈터뮤트가 이 블러코인을 지금 대규모로 매수를 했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블러의 시세가 상승할 것으로 보고 크게 매집을 한 걸로 그렇게 보이고 있는데, 일단 지금 윈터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코백 커스터디 월렛에서 블러를 인출을 했어요. 그래서 업비트에 상장되기 8시간 전에, 업비트 상장되기 8시간 전에 이미 지금 크라켄에 예치를 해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신규 상장하는 코인은 사실 이 구간 정도 되겠죠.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가고 물량이 좀 소화된 이후에 매매하시는 걸 추천은 드려요. 추천은 드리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블러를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추가 상장비 같은 거는 분명 말씀드리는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만약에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정말로 이 코인에 대한 어떤 신규 가치를 보니까 업비트에서도 뭔가 가치가 있으니까 여기다 상장을 시켰겠죠. 그런 걸 노리고 사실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시세가 좀 잡힌 다음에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널뛰기 할 때는 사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계시겠죠. 그럴 거면 신규 상장 코인을 왜 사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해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 코인이 위험하다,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고요. 역시나 뭐 블러도 아니나 다를까 고점 찍고 바로 내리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특히나 이 블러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거래량이 더 많았었던 그런 코인이에요. 근데 업비트에 이번에 상장을 하면서 뭐 사실상 김치코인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보이고, 물론 이 블러 자체에 대해서는 앞으로 코인 시장, NFT 시장이 커지면, NFT 거래 시장이 커지게 되면은 함께 성장할 것으로 생각은 들어요. 생각은 드는데 이제 뭐 블러의 비전은 따로 놓고 보면 될 것 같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들은 이제 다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이 코인을 샀다가 설거지를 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번 정도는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거의 100%예요. 100%. 저여도 그렇게 할 거니까요. 제가 이거를 보유하고 있는 홀더라든지 기관이었어도 어디에 신규 상장한다고 하면 던지죠. 근데 한 거래소 또는 뭐 거래소가 없던 상황에 상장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미 시장에 모든 시세가 잡혀 있는데 여기에 뭐 이제 신규 상장한다고 더 올라간다? 사실은 시장 관점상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업비트에서 1블러를 비싸면서 똑같은 1블러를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호재로 볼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건데도 이제 한국 시장에서는 이런 알트코인들의 신규 상장을 뭐 일종의 기회라고 노리고 또 매수하는 그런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니까 자꾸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저희 하다못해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도 절대로 이런 코인들의 설거지는 당하지 마시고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소중한 자산 잘 지켜가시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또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블러코인 자체에 대해서 어떤 뭐 까내리려는 의도는 전혀 없고요. 코인 자체는 어느 정도 비전성도 가지고 있다라고는 보이지만 NFT 시장 자체가 침체가 좀 돼 있기 때문에 그 섹터가 순환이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해서 내용들 아까 말씀드렸었던 수수료 환급 부분이나 이제 코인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지금 저희가 수수료를 99%를 아예 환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들어오셔서 1대1로 문의를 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이 지금 저희 글들 하단에 보면 다 이렇게 핀을 다 꽂아놨어요. 수수료 99% 환급 문의 하나의 링크로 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되도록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 앞으로 투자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이벤트를 또 진행하게 됐으니까 네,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저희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